I wake up from the sunshine on my face. So dehydrated, don't know what to say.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알로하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좋아하는 플랫폼 HAGO와 디자이너 브랜드 룩북을 준비했어요. HAGO는 던스트, 르셉템버, 파인드카푸어, 드파운드처럼 유명 브랜드들이 되게 많이 입점이 되어 있는데 가격들을 비교해보면 가장 합리적이거든요. 그리고 매주 다양한 라이브 방송을 하고 방송 혜택이 커서 저는 알림을 받고 있어요. 신규 가입 시에 20% 쿠폰까지 증정한다고 하니까 아직 가입 안 되어 있는 분들이라면 꼭 이 혜택 받으시길 바래요. 오늘은 아우터 코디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볼거리가 풍부해서 재밌으실 거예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은 제가 트위드도 정말 좋아하잖아요. 트위드 코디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룩캐스트 제품이고요. 가을은 채도가 다운된 울 소재의 트위드가 많이 보이잖아요. 카키 컬러라고 되어 있는데 그레이기가 살짝 돌아서 약간 회색에 더 가깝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울 소재에 베이비 알파카가 함유되어 있어서 자세히 보시면 보송보송한 느낌이 있어요. 안에는 얇은 누빔이 깔려 있어서 겉감과 안감이 보온에 굉장히 강점인 아우터예요. 소재가 이렇게 고급스러운데 부자재가 저렴해 보이면 안 되잖아요. 무게감 있는 금장 버튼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전체적인 무드에 딱 스며드는 그런 디테일인데 이렇게 포켓도 여닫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아우터가 노카라 round neck 디자인이어서 목 부분이 조금 심심한 느낌이 있어서 안에는 스트랩으로 포인트를 줄 수 있도록 골지 니트를 함께 입어줬어요. 넥라인이 뒤집어진 사다리꼴 모양으로 위로 갈수록 넓어져요. 그래서 쇄골은 싹 드러내주면서 숙였을 때 훌렁거리지 않도록 해주고 앞 넥라인에는 이런 절개선이 양쪽에 있어서 옷을 겹쳐 입은 듯하게 보이는 착시 효과도 줍니다. 저는 골지 니트랑 슬랙스랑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건지 몰랐는데 위에는 슬림하게 그리고 아래는 와이드 핏으로 입어주는 게 진짜 멋스럽더라고요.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의 와이드 팬츠인데 기장이 저한테는 살짝 길긴 하지만 디테일들이 정말 훌륭해요. 허리끈이 부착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당겨주면 허리 조절이 어느 정도 되면서 핀턱이 하나지만 골반 라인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 핏이 돼요. 디테일들이 굉장히 깔끔한데 앞부분도 실고리로 맨 끝에 잠궈주는 거라서 끝까지 들뜸 없이 잠기고 이게 뒷밴딩인데 보통 뒷밴딩들은 되게 쪼글쪼글 잡혀있잖아요. 근데 요거는 뒷밴딩이 있다는 걸 알고 봐도 이게 잘못 온 거 아닌가 싶었을 정도로 티가 안 나요. 그리고 비슷한 소재로 위에 매치해주면 셋업 느낌도 나는 그런 슬랙스예요. 여기에 백팩을 싹 매치해줬는데 드메리엘이라는 브랜드가 워낙에 깔끔하면서 견고한 제품들을 잘 뽑아내기로 유명하잖아요. 형태가 무너지지 않는 딱 각이 잡혀있는 느낌이라서 코디랑 너무 잘 어울렸어요.
두 번째 룩은 던스트 제품들로만 코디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룩이랑 같은 이런 노카라 round neck 디자인인데 아까랑 느낌이 좀 다르죠. 던스트가 헤링본 맛집이란 말이에요. 던스트만의 느낌이 가득 담긴 소재랑 이런 테두리 부분에 조금 더 진한 컬러감의 가죽 재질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웜한 따뜻한 느낌이에요. 어깨선은 거의 딱 맞게 나왔는데 얇은 어깨 패드가 이렇게 들어있어서 조금 더 포멀한 느낌이 나면서도 단추도 입체감이 있는 편이라서 되게 멋스러운 느낌이에요. 여기 단추 뒤에는 작은 단추들로 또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내부까지 신경 쓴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카시 무드의 베이지 톤이라서 가을 옷들과는 웬만해서는 다 잘 어울리고 기장은 골반보다는 아래, 엉덩이 중간보다는 위 정도로 내려오는 기장감이라서 뭐 스커트, 팬츠 모든 코디하기 쉬운 아우터예요. 그 안에는 채도 낮은 그레이빛의 가디건을 함께 입어줬는데 이렇게 카라를 빼서 입어줘도 은근 귀엽더라고요. 소매 부분과 카라 쪽 그리고 밑단 부분에 이렇게 민트 컬러의 배색이 나 있는데 둘 다 채도가 낮아서 은은하게 조화되는 게 튀지 않으면서 코지한 느낌을 연출해줘요. 전체적인 통은 넉넉한 핏인데 밑단이랑 소매에 시보리가 길게 잡혀 있어서 너무 펑퍼짐한 게 아니라 핏이 되게 예쁘게 잡히고 입었을 때 몸에 이렇게 착 감기는 듯한 착용감이라서 활동성이 좋은 편이에요. 카라는 이렇게 다운 넥으로 되어 있어서 목이 짧은 제가 입어도 답답해 보이는 느낌 없이 입어줄 수 있어요. 단추 여미는 부분도 카라 부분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듯한 느낌으로 굵게 경계선을 둬서 조금 더 안정적인 디자인입니다. 아래 연청 팬츠는 던스트가 자켓 맛집이라 그런지 자켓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색감이에요. 연청은 여름에만 입기 좋다는 고정관념이 있었는데 채도 자체가 낮고 워싱이 하얀 컬러가 아니라 노란빛이 돌아서 가을 느낌이 되게 낭낭하더라고요. 기장감이라든지 품도 너무 많이 크지 않고 무릎부터 밑단까지 멋스럽게 살짝씩 접히는 느낌 덕에 데일리하게 입어주기가 좋아서 가을 연청 팬츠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에 드파운드 가방을 매줬는데 전체적으로 캔버스 재질에 아래와 위에 가죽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캐주얼한 룩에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깊이감이 깊고 복조리처럼 오므려서 바깥쪽에서 잠궈주는 형식이라서 수납력도 되게 좋은 편입니다. 세 번째 룩은 틸아이다이 제품들로 코디를 해봤어요. 예전에 제가 틸아이다이 트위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반응이 진짜 좋았었죠. 여기는 트위드 맛집이어서 진짜 무조건 자신 있게 보여드리는 곳이에요. 여기는 트위드의 조직감을 살리면서 두께는 너무 두껍지 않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딱 각이 잡혀있는 게 아니고 얇아서 흐르는 핏으로 입어줄 수가 있거든요. 사실 블랙은 완전 기본템이라서 너무 꾸민 느낌이 나지 않게 데님이랑 입으면 또 캐주얼하게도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버튼도 빈티지 앤틱 버튼으로 되게 고급스럽고 어디든지 입기 좋은 블랙 트위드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드리고 싶어요. 안에는 스퀘어 넥 티셔츠를 입어줬는데요. round neck으로 그 면 소재 티셔츠로 매치를 하게 되면 앞부분이 밀리면서 앞에가 이렇게 쪼글쪼글 되는 그 뭔지 아시죠? 안 예쁜 핏으로 되는데 이거는 자글자글 골지 라인으로 되어 있어서 스퀘어 넥 라인이 하나도 밀리지가 않고 딱 이너 역할로 제대로 할 수 있더라고요. 브이넥 자켓 안에 입어주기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아래에는 스커트를 코디해줬는데 트임 사이로 조금 더 짧은 기장감의 스커트가 보이거든요. 이 디자인과 벨트가 포인트인 제품이에요. 스커트가 굉장히 탄탄한 재질감이라서 구김도 잘 안 가고 포멀한 느낌이라서 이런 자켓 아래에 싹 입어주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백팩과 롱부츠로 또 코디를 해줬는데 포멀한 룩에 가죽으로 포인트를 주면서 마무리하니까 너무 격식 차린 느낌에서는 또 살짝 벗어난 느낌이죠. 여기에 써준 베레모가 제가 두상이 조금 큰 편인데 모자가 크게 나와서 푹 써지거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해주더라고요. 마지막 마무리로 베레모까지 써주면 완벽한 코디입니다. 네 번째 룩은 보카바카 브랜드의 감성을 듬뿍 담은 룩이에요. 짜임이 이렇게 성글게 되어 있어서 안이 자세히 봤을 때 조금씩 비치는 크로셰 짜임의 크롭 가디건인데요. melange young gray 컬러랑 화이트 컬러의 원사가 섞여 있어서 너무 어두운 색감이 아니라서 밝은 컬러의 스커트랑 잘 어울리더라고요. 넥 부분과 단추 여미는 부분은 물결 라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단추도 이런 귀여운 느낌으로 딱 포인트를 줘서 전체적으로 feminine한 느낌이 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브이넥으로 앞에 이렇게 싹 나 있어서 안에 목 올라오는 이너티 같은 거 입어줘도 굉장히 귀여워요. 그 아래에는 자카드 원단의 스커트를 입어줬는데요. 확실히 이제 가을 원단이다 보니까 안감까지 좀 두께감이 있더라고요. 바깥은 주름지 원단이고 안쪽은 매끈한 원단인데 안감까지 있어서 안쪽에 피부 자극이 전혀 없어요. 주름이 넓게 넓게 삥 돌려서 나 있어서 핏 자체가 풍성하게 연출되기 때문에 크롭 상의에 매치를 해주면 풍성한 그 느낌을 그대로 낼 수 있고 무엇보다 허리는 상대적으로 얇아 보이면서 다리까지 얇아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원단이 주름지 원단이라 뒷밴딩인 것도 티가 많이 안 나서 좋더라고요. 여기에는 메리제인을 신어줬는데 지금부터 초겨울까지 신어주기 좋은 스웨이드 소재고 스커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메리제인 또 필수템이잖아요. 저도 따로 하나 갖고 있는데 메리제인은 좀 앞이 뭉툭해서 둔해 보이는데 요거는 쉐입감이 날렵해서 세련된 느낌이고 무엇보다 최고의 강점은 버클이 따로 없어서 그냥 이렇게 쓱 벗어주기 쉽다는 거. 가을에도 입기 좋은 청순한 룩 찾으셨다면 이 룩으로 추천드릴게요.
다음 룩은 원피스 코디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이청 브랜드 제품이고요. 나일론 재질이 가을까지 쭉 입어주기 정말 좋은 재질이거든요. 이건 허리랑 넥라인에 고무밴드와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착용하기가 굉장히 편하고 안정적인 기장감으로 꾸안꾸 느낌을 제대로 내줄 수 있는 원피스예요. 그리고 체구가 작은 분들도 충분히 잘 입어줄 수 있는 게 허리 부분이 거의 갈비뼈 정도 높이로 높게 잡혀 있으면서 스트링으로 조여줄 수가 있어서 한번 허리를 끊어주기 때문에 더 키가 커 보이게 입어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거 또 밑단이 펑퍼짐하게 일자로 끝나면 핏이 안 예쁜데 밑단에도 조리개가 이렇게 하나 있어서 안으로 싹 말려 들어가도록 해줬고, 이러면 또 걸을 때 불편할 수 있잖아요. 뒤에 트임까지 딱 내놨어요. 그리고 빅포켓도 앞쪽에 달려있어서 실용성까지 챙긴 그런 원피스예요. 안에는 너무 후리한 느낌이 들지 않도록 살짝 feminine한 느낌의 티셔츠를 입어줬는데요. 앞에 코인 장식과 링이 디테일로 있는 전체적으로 슬림한 핏의 티셔츠인데 옆선과 소매 라인에 셔링이 잡혀있어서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앙고라가 들어가 있어서 부들부들 촉감이 정말 좋고 스판성이 좋아서 잘 늘어나더라고요. 소매 쪽에 디테일이 있기 때문에 레이어해서 입어줘도 예쁘고 단독으로 입어줘도 충분히 예쁜 제품이에요. 여기에 길이가 조절이 가능한 목걸이를 하나 해줬는데 확실히 펜던트의 존재감이 있어서 룩에 포인트가 싹 돼요. 다음은 오버핏 자켓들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자켓인데요. 고급스러운 네이비 컬러에 윤기가 조금 흘러서 정장 원단처럼 느껴지거든요. 클래식한 무드의 테일러 자켓이고요. 제 키 158 기준으로 허벅지 중간까지 올 정도로 기장감이 굉장히 길게 나왔어요. 오버사이즈라고 하지만 딱 일자로 떨어지는 핏이라서 품이 그렇게 크다고 느껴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부담 없이 입어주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안감은 다른 색 스트라이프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소매를 살짝 이렇게 걷어 입으면 트렌디한 느낌으로 포인트를 또 줄 수 있어요. 키작녀분들 이런 오버핏 자켓은 스커트랑 입고 부츠랑 신어주는 거 진짜 이쁘거든요. 깔끔한 코디에 심심하지 않게 액세서리까지 마무리로 챙겨줬는데 텍스처가 돋보이는 링이라서 포인트템으로 또 정말 좋아요. 앞에서 보여드린 미들 부츠인데 이게 1000족 이상 판매된 레인부츠를 재질만 바꿔서 다시 나온 거라고 하는데 정말 가죽 느낌? 착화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고 레인부츠가 원조여서 그런지 밑창까지 굉장히 신경 쓴 느낌이 들어요. 마지막 룩은 키작녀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아우터 브랜드예요. 노티아라는 브랜드인데요. 여기가 짧게 나온 기장감들이 많아서 대체적으로 다 잘 맞더라고요. 그냥 딱 봤을 때는 이렇게 청색과 화이트 톤의 울 원사가 서로서로 얽혀 있어서 투톤 느낌의 차분한 색상이구나 싶은데 자세히 보면 굉장히 여러 가지 원사가 들어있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조직감이 굉장히 탄탄하게 되어 있어서 어디 걸려서 막 울 풀리고 그런 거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이에요. 기장감은 키작녀들이 입기 좋은 세미크롭 기장감이고 적당한 핏감에 어깨 패드까지 있어서 단정한 무드가 강해요. 카라가 귀엽게 이렇게 입체적으로 나 있고 무당벌레처럼 생긴 이런 블랙 컬러의 단추와 양쪽에 달린 큰 주머니가 포인트가 되어주는 자켓입니다. 그 안에는 카라 사이로 포인트를 줬으면 좋겠어서 터틀넥 목폴라 티를 입어줬는데요. 이런 기본 티들은 퀄리티 좋은 거 하나 사서 그 계절은 내내 입는 게 좀 더 이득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부드럽고 쫙쫙 늘어나요. 그래서 목 부분이 답답한 느낌이 거의 없고 소매도 길게 나와서 이너로 입어줬을 때 살짝씩 일부러 보여지게 연출해줘도 귀엽더라고요. 그 아래에는 던스트 팬츠로 마무리를 해줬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런 화이트 계열의 팬츠들은 데님보다 핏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밝은 컬러의 핏이 애매하면 정말 뚱뚱해 보이기가 쉽거든요. 하이 웨이스트인 부분도 마음에 들고 군더더기 없이 일자로 쫙 빠진 라인이 다리를 길어 보이면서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제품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평소 룩북보다 코디템들이 굉장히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약간 가을 압축 모음집 느낌인데 평소에도 제가 자주 이용하던 브랜드들이 많았어서 내적 친근감 가득 품고 촬영을 해본 것 같아요. 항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